2.6절 연결집합. 우리가 이 연결집합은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중요한 위상적인 개념을 설명하는 부분인데요. 자, 직관적으로 실수의 집합 R이, 그러니까 실수의 집합 R이 있다라고 할 때 연결집합이라는 것은 집합이 빈틈없이 하나의 조각으로 구성되어져 있다는 뜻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의 성질은 우리가 온골집합에서의 설명처럼 온골집합이라고 하는 compact set이라고 하는 것은 주어진 집합을, 그러니까 열려있는 구간을 가지고 전체 집합을 커버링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자, 열려있는 집합은 compact set이 안 됩니다. 열려있는 집합은 열려있는 집합으로 오픈, 그러니까 open interval로 커버링을 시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자, 온골집합 compact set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바로 2.5절에서 자, 반드시 폐구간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반드시 이제 유계성을 보장할 때라고 했거든요. 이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연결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해서 빈틈없이 하나의 형태로 구성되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정의에서 우리가 연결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자, 비연결집합이 아니라고 하는 건데, 그러면 이제 비연결집합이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자, AB라고 하는 어떤 개집합이 존재하는데요. 다음과 같은 성질을 만족한다고요. 자, A하고 주어진 E가 주어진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고 E와 B가 공집합이 아니고요. 그런데 요 각각의 교집합을 했더니 공집합이 나오고 합집합을 했을 때 E가 되는 경우를 우리는 자, 연결집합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면 얘가 성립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연결집합이라고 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만약에 0에서부터 2까지 인터벌이 있는데 만약에 이 인터벌에 1이라고 하는 지점이 구멍이 뚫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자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쉽게 말해서 무슨 말이냐면 A, B라고 하는 것이 E라고, 요걸 이제 set E라고 하자고요. E의 원소라고 했을 때 쉽게 말해서 공집합이 아니고 교집합은 공집합이지만 합했을 때는 실수 전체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얘를 다른 의미로 생각을 해준다면 자, C라고 하는 점을 자, AB 사이에 하나를 잡는다고요. 그러면 AB 사이 하나 우리가 이렇게 잡을 수 있죠. 그런데 주어진 식에 의해서 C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AB 사이에 어떤 점을 잡는다 하더라도 연결돼야 되는데 이게 연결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걸 우리가 비연결 집합이라고 정의한다고요. 그러니까 이 케이스는 주어진 식에 의해서 0과 2라고 하는 인터벌 상에서 주어진 얘가 연결집합인지 아닌지 궁금하잖아요. 그죠? 그랬더니 만약에 A라는 집합을 0에서 1까지 그리고 B라는 집합을 0에서 2까지라고 두자고요. 그러면 A를 우리가 쉽게 말해서 0에서 1이라고 두고 B라고 하는 것을 오픈 계집합으로 둔다라고 했으니까 1에서 2까지를 두자고요. 그러면 E라고 하는 것은 요값이니까 요거의 교집합은 공집합 아니죠. B랑 공집합 아니죠. 근데 요거의 교집합이라고 하면 요값입니다. 그죠? 0에서 1까지. 그리고 0에서 1까지에서 또 요 교집합 B를 해주면 1에서 2까지가 되죠. 그러니까 요거를 만족하는 게 공집합이 나온다고요. 그쵸? 근데 요 두 개를 각각에서 합한 거는 요거 합 요거니까 이 집합이 되죠. 그죠? 이런 성질을 만족하는 경우에 쉽게 말해서 우리가 비연결 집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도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실수 R이라고 하는 부분에 쉽게 말해서 연결, 그러니까 중간에 빈틈없이 다 채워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줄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연결집합이라고 정의합니다. 이제 주어진 식에 의해서 실수, 유리수, 그리고 이런 집합이 있을 때 연결집합인지 아닌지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느냐면, 자, 자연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자연수 집합인데, 자, A라고 하는 것은 뭐 요 자연수 역시 어디에 R에서 뭐가 됩니까? 부분 집합이잖아요. 그죠? 자, X를 실수에서 잡는데요. X를 2분의 3보다 작다라고 하고요. 자, B라고 하는 집합을 X에서 R로 잡는데 X는 2분의 3보다 큰 값이라고 하자고요. 이렇게 AB를 잡아주면 쉽게 말해서 2분의 3을 기점으로 여기는 A가 되고 여기는 B가 된다고요. 그러면 이제 주어진 식에 의해서 자, 이런 A, B